그 후에 예후는 사마리아로 가려고 이스르엘을 떠났다. 그는 도중에 목자들의 집이라는 곳에서 유다 왕 아하시야의 친척들을 만나 너희는 누구냐? 하고 물었다. 그러자 그들이 우리는 아하시야 왕의 친척들인데 이스라엘 왕족들에게 문안하려고 가는 중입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그때 예후가 그들을 체포하라고 명령하자 부하들이 그들을 잡아 웅덩이 곁으로 끌고 가서 하나도 남기지 않고 마흔두 명이나 되는 사람을 모조리 죽였다. 그런 다음 예후는 그곳을 떠나가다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을 만났다. 예후는 그를 맞으며 너와 나는 마음이 같은데 네가 나를 돕겠느냐? 하고 물었다. 여호나답이 그렇게 하겠다고 대답하자 그러면 네 손을 내밀어라 하고 예후는 그와 악수한 다음 그를 끌어올려 자기 전차에 태우고 이렇게 말하였다. 너는 나와 함께 가서 내가 여호와를 위해 얼마나 열성적인지 두고 보아라. 그들은 함께 전차를 타고 사마리아로 가서 아합의 친척들을 한 사람도 남기지 않고 모조리 죽였다. 이것은 여호와께서 엘리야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된 것이다.